귤밤.
안녕하세요. 으아, 으아, 으아. 어? 웬 상자가 있지? 이건 연필 모음 박스? 이거 제자리에 두신 분 누구예요?
난 아닌데. 어, 나도 아니야.
Me too. 이거
나도 몰라. 뭐야, 뭐야?
에? 그럼 누가 나한테 준 거지? 에라 모르겠다. 나 콘텐츠 하라고 준 거겠지 뭐.
카니.
통을 흔들어 보니 소리가 나. 안에 연필 같은 게 있겠지? 역시 연필이 있네. 에, 근데 뭔가 묵직해. 뭐지? 아, 안에 지우개도 넣어줘. 이게 뭐야? 검은 피부, 곱슬머리, 째진 눈. 뭐야 이 단어들. 아, 설마 이걸 준 사람이 이 연필들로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 건가? 재밌겠는데? 어, 그럼 그럼 시작 전에 연필부터 깎아야지. 찡긋. 이 연필 깎고 왔당. 흑발, 눈의 문양, 판타지. 최근에 판타지 계열의 그림을 좀 연습을 많이 했는데 어, 어떻게 알고 판타지를 넣은 걸까? 나를 정말 잘 아는 사람이 준 거겠지? 정말 설렌다. 판타지 하면 용뿔이나 양뿔과 같은 것을 달고 있는 것이 생각나. 긴 흑발에 눈에는 문양이 들어가 있어. 서양 판타지도 좋지만 이번에는 동양 판타지 느낌으로 그려볼래. 얼굴형을 그려주고 옆에 내려오는 머리카락을 그려줄 거야. 아, 다운 머리도 하나 넣어주면 예쁠 것 같다. 앞머리는 양쪽이 다르게 비대칭으로 그려줘야지. 뭔가 있어 보이게. H 연필이 B보다 연한 재질이어서 그런지 연필심이 조금 뻑뻑한 감이 있네. 너무 세게 긋지만 않으면 지우개를 사용했을 때도 흔적이 없이 깨끗하게 잘 지워져. 평소에 사용하던 샤프도 좋긴 한데 오랜만에 연필로 그리니까 손에 착착 감기는 게 느낌이 좋네. 샤프는 조금만 힘줘도 부러지니까 조심히 다루는 편이었다면 연필은 과감하게 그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라떼는 말이야, 샤프를 쓰지 않은 시대 때 애들이 쓰레기통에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열심히 칼로 연필을 깎았어. 그 중에서 연필을 잘못 깎아서 반 정도를 못 쓰게 된 아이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나야.
카니.
판타지하면 역시 뿔이지. 그리는 것이 어려운 한이 있더라도 나는 오늘 이 뿔을 안 그리면 잠을 못 잔다.
어깨에는 선녀의 날개옷 같은 연한 천... 천이라고 해야 되나? 실크인가? 아무튼 그거 그려줘야지. 캐릭터 이미지는 온순해 보이지만 능력 같은 것이 발휘되면 한쪽 눈에 문양이 생기는 연출. 이 캐릭터의 대사 하나를 딱 넣어주면
너 참 순진하구나.
라는 대사를 할 것 같아. 순한 역인 줄 알았는데 주인공의 뒤를 탁 치면서 악역임을 보여주는 그런 캐릭터. 어, 이런 거 너무 좋아. 캐릭터에 비해 조금 허전해 보이는 배경에는 반짝이 같은 연출을 넣어주고 선정리를 하면서 캐릭터 실루엣을 더 살려줄 거야. 어, 그러고 보니 펜이 하나 더 있어. 지우개였어? 이 작고 귀엽고 연약한 지우개는 눈 같은 데다가 콕콕 찍어서 지워주면 밝은 하이라이트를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 옷 쪽에 비어있는 곳도 무언가의 무늬를 좀 그려 넣어주고 여기까지 하면 미션 완료! 자, 다음 미션은 검은 피부, 곱슬머리, 째진 눈이야. 어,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는 유형이네. 이번에 사용한 연필은 사비 연필. 사비 연필은 비연필보다 엄청 진하기 때문에 연필을 쥔 손에 힘을 좀 빼고 가볍게 그어줘야 해. 그나저나 이번 미션 이미지는 사비 연필에 잘 어울리는 이미지일 것 같네. 지금 머릿속에 생각나는 캐릭터는 하트 보석을 물고 있는 악마 캐릭터. 미션지에 있던 눈도 그려줘야지. 약간의 다크서클도 넣어주고 송곳니도 그려줘야지. 오, 사비 연필은 H 연필과 달리 부드럽게 그어지는 느낌이야. 곱슬곱슬 곱슬머리! 곱슬머리를 그릴 땐 여러 방향으로 비규칙적인 구부람으로 그려줘야 해. 어우, 사비 연필이 좀 부드럽게 칠해지기는 한데 약간만 손에 힘을 주면은 선이 바로 좀 뭉툭해져서 묘사할 때는 조금 버거운 것 같아. 그래도 이러한 부분은 음, 연필심을 조금 뾰족하게 깎으면은 보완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 묘사가 많아질수록 손에 묻어나는 연필심 때문에 그림이 번질지도 몰라. 가급적 손이 닿이지 않게 그려야겠어.
검은 피부. 마지막 남은 검은 피부를 어떻게 묘사해주지? 아, 폼피츠님이 하셨던 것처럼 문질러 볼까? 우와! 연하게 그어놓은 선들을 문지르니 꽤 그럴싸한 검은 피부색이 나왔어. 문지른 손가락에는 연필 흑심이 많이 묻었겠지만 그림을 위해서라면 손가락 하나 정도야. 검은 피부를 문지른 부분에서 한 번 더 선을 연하게 그어주면 생기 있는 피부 묘사가 되네. 와우! 자, 여기까지 하면 모든 것에 대한 미션을 완수했어. 후, 간만에 너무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 이 사실을 어서 폼피츠님께 알려드려야지. 유후후!
헤헤헤, 내 취향의 얼굴들이 나왔군. 계획대로.
대신에 몸체는 짧되 상세한 묘사를 넣어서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려보았는데 어, 뭔가 제 뇌도 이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의 데포르메는 각자 다르지만 제가 그리려는 에스디 캐릭터의 포인트는 귀여움인데